다음은 홀리 펀치. 오! 뭐야, 때리니까 그냥 날아가 버리는데? 한번 맞는 사람 입장으로 볼까요? 오, 무중력이 돼버립니다. 펀치를 맞으면. 야, 뭐 이런 펀치가 다 있냐? 다음은 적한테 저주를 입힌다고 합니다. 저주. 어? 저주 1stack. 2, 오! 여기 해골 머리 위에 스택이 뜨네. 오! 스택이 많이 쌓이고 나면은 이게 큰 피해로 이렇게 가해집니다. 스택을 쌓아가지고 스택이 많이 쌓이면 죽이는 그런 녀석. 근데 즉사는 안 하네. 아직은 살아있긴 합니다. 거의 죽기 직전인 것 같긴 한데. 고조 사토루를 때리면 2stack, 3stack. 오! 해치웠나? 온몸에서 피를 뚫으면서, 온몸의 구멍에서 피를 뿜으면서 죽고 있습니다. 근데 풀피잖아. 하지만 멀쩡합니다. 그렇다면 헐크버스터한테 저주가 될지? 2stack, 4stack. 오! 헐크버스터의 몸에 구멍이 뚫리면서 피가 나옵니다. 하지만 좀 다치긴 했는데 아주 조금 달았습니다. 다음은 방사능 방출이란데, 방사능 방출 만져봐도 돼요? 오, 진짜 뜨겁잖아. 만지면 굉장히 아픕니다. 이것이 방사능? 사람이, 어야 뭐야, 로봇까지 타버립니다. 얘는 쇠인데 쇠도 녹아버립니다. 이 근처에 가버리면. 뭐야, 갑자기 뭐 초록색 액체를 튀기면서 사망해버리는데? 아하, 로봇도 뼈가 돼버리고 그냥 사람 살점은 초록색이 돼버립니다. 고조 사토루가 방사능을 맞게 된다면? 어? 뭐지? 피부가 점점 녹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 아마도? 손발이 점점 오그라들고 있긴 한데 죽진 않는 것 같습니다. 왜 안, 어? 아, 흡혈귀인가봐. 얘 키스하고 놔주질 않는데? 야, 난 너랑 키스할 생각 없다고. 고조 사토루에게 키스를 갈겨버린다면? 아, 물었습니다. 아니, 절대 안 떨어집니다. 죽진 않았는데 점점 뭔가 조금 피가 깎일랑 말랑하고 있습니다. 피가 내려갔다 회복됐다 재생했다가 하면서. 아하, 이렇게 녹기는 하는데 지울 수 없는 키스의 흔적이 남아버렸습니다. 슈트 입은 아이언맨한테는 쓱. 오! 키스합니다. 아하. 그리고 지난번에 사용하지 못했던 고조 사토루의 필살기가 있다던데, 레드와 블루를 합친 퍼플.
아하, 굉장히 넓은 범위에다가 퍼플의 파동을 날려버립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곳에다가 써볼까요? 오, 그냥 다 사라지고 원펀맨이랑 둘이 남았습니다. 오, 이 데드풀로 살았네. 이야, 다음은 중력장을 몸에 두르고 있다는데 근처에 들어가면 왜 이래? 뭔가 몸이 이상해져 버립니다. 어이, 뭐야 얘. 뭔가 버그난 것처럼 돼버리는데 사람이? 다음은 뭔가 배기 능력자인 것 같습니다. 사무라이 배기. 싹, 오! 다들 다리를 잘라버립니다. 그러면 좀 딱딱한 애들, 데드풀 같은 애를 썰면 아, 그냥 재생해버린다. 얘는 공허의 인간이라는데 몸이 새카매집니다. 완전히 그냥 검은색이 돼버렸잖아. 뭐지? 어? 아니, 복제해버렸잖아. 아니, 복제인간으로 만들어버립니다. 나의 동료가 되어라. 오, 스파이더맨도 결국에는 이 녀석 앞에서 신념이 꺾이고 이 녀석과 같은 악당이 되어버렸습니다.